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자, 성경책 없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볼까? 어, 네, 선생님 성경책 좀, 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들아, 근데 교회 올 때는 성경책을 가지고 와야 돼. 성경책 없는 친구 선생님한테 얘기해. 알았지? 응, 교회 올 때는 성경책을 가지고 와야 돼요. 사라졌어? 응. 자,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음, 성경책을 찾는 모습이 참 아름답네. 음, 삼, <laughs> 다 찾았어? 어, 좀만 기다려줘. 자, 조금만 더 기다려주자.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자, 이제 거의 다 찾은 것 같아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 먼저 교독할게요. 선생님 먼저 읽을게요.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댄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네, 자, 멋진 우리 정성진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아우, 날만 매주 좋아지고 있군요. 스티커를 뿌리면 더 좋아지려나? <laughs> 걱정하지 말아요. 오늘 이따가 말씀 암송 게임 하면서 스티커 많이 받을 거니까 오늘 슈퍼파워 자리 앉기로 예약한 조수아 어린이와 종훈이는 나오시고요. 성경책 들고 나오세요. 나한테 말만 하면 앉을 수 있단 말이야. 여기 봐봐. 여기 엄, 여기 어마무시한 자리가 여기 있단 말이야. 자, 여기 앉으세요. 앉으시고요. 자기 선생님들 스티커 좀 쓰세요. 애들이 스티커가 너무 없습니다. 오늘 좀 쓰시고요. 오늘 말씀 암송 게임하면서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너네 거 하나 누구 하면 주면 돼요. 수아는 여자친구들 중에 예배 잘 드리는 친구 찾으시고 종훈이는 남자친구 중에 예배 잘 드리는 친구 찾으면 돼요. 알겠죠? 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어디 말씀인가요?
여호수아는 누가 주인공일까요? <laughs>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누가 썼을까요? 모세가 썼죠. 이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같이 볼게요. 자, 선생님 컴퓨터에서 피피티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야, 눈치 빠른 친구들 있는데 몇 주 보더니. 자, 슈퍼 스티커를 받을 자는 이, 이 친구들이에요. 저한테 신청하세요. 목사님 핸드폰에 이름 적어놓고 있으니까 다음 주 친구들은 벌써 예약이 찼어요. 이 자리가. 이 자리 찾고 저한테 말해주면 됩니다. 자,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제목 다 같이 시작! 예준아 고맙다. 두 번 안 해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 예준이는 참 좋은 애야. 종훈아, 하나 갖다 줘 빨리. 예준이한테 하나 갖다 주시고요. 한 번 더 말씀 제목 시작! 하나님을 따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눌게요. 하나 더 할게요. 잘, 잘하는 친구들 있으면 주세요. 자, 계속 성경 이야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 땅을 탈출했죠? 애굽이 지금의 어느 나라죠? 에, 이, 이스라엘 백성이 강 하나를 건넜죠. 바다 같은 엄청나게 큰 곳이었죠. 이름이 뭐였죠? 거기가? 홍해를 건넜어요. 그 다음에 어디에 땅까지 갔어요? 여섯 글자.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까지 갔어요. 그곳에서 정탐꾼을 보냈다고 했죠. 정탐꾼 두 명의 이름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지만 두 사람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죠. 저 사람들 들고 있는 게 뭔 줄 알아요? 포도예요. 근데 성경에 재밌는 게 뭐냐면 포도를 어깨에 메고 왔다고 했어요. 얘들아, 시장 가면 포, 포도를 어깨에 매니? 시장 가가지고 어머 포도다 이렇게, 이렇게 메고 다니는 사람 있어? 이렇게 메고 다니면 경찰한테 끌려가요. 이상한 사람 돌아다닌다고. 포도를 이러고 다니잖아. 그죠? 근데 포도가 얼마나 컸는지 두 사람이 나무에다 포도를 꿰가지고 들고 왔었어야 됐어. 포도가 수박만 한 거지 거의. 그치? 이렇게 큰 포도를 보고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렇게 큰 포도를 보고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야 라고 믿은 두 사람의 이름이 뭐라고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죠. 믿은 사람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믿지 않아야 하는 사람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이나 보내야 했다고 이야기했죠. 순종하지 않은 그 사람들의 잘못이죠. 모세가 사십 년이 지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산 위에 올라가게 합니다. 그리고 산에서 저쪽 땅을 바라봅니다. 저 강의 이름은요, 요단강이에요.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요단강이라는 강이고요. 지금도 있어요. 이따 사진 보여줄게요. 지금도 있는 강의 이름이에요. 그리고 그 요단강 건너편의 곳은 약속의 땅이었어요. 저기로 건너가기만 하면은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지긋지긋한 캠핑 사십 년이 끝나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저 땅을 차지한다 라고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요단강을 건너는 게 쉬울까 어려울까? 잘 보세요. 오늘날의 요단강이에요. 어? 뭐 되게 커요? 별로 안 커 보이죠, 동일아? 어, 쉽게 건널 수 있을 것 같지? 그럴 것 같지? 그냥 뭐 보트 없이, 옆에 사람들 봐봐. 그냥 보트 없어도 걸어갈 것 같은데? 그냥 바지만 좀 걷어붙이고 올라가면 안 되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성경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시작. 요단이, 읽으세요. 시작. 항상 언덕에 넘친다라는 말이 물이 아까 사진처럼 물이 조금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요. 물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예요. 누가 그림 그려놓은 걸 보여줄게요. 요단강은 비가 많이 안 올 때는 위쪽처럼 되게 조그만 강이에요. 난이 길지 않아요. 한 여기서부터 저기 정도까지. 강, 저기 벽, 벽, 저 정도. 요 정도 거리밖에 안 돼요. 요단강이 실제로는. 평, 어떤 때는, 어떤 때는. 그리고 깊이가 지금 몇 미터라고 돼 있어요? 일 미터. 종훈이 키 몇이니? 종훈이 백사십이니까 종훈이가 백오십 정도 되니까 서면은 여기까지밖에 물이 안 온단 말이야. 건널 수 있겠지? 물살도 안 센 것 같고. 그러나 곡식 거두는 시기라고 성경에 써져 있죠. 물이 많아지는 시기예요. 보여요? 밑에 보여요? 깊이가 삼, 사 미터예요. 자기 수영 잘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나는 삼, 사 미터 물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손 들어보세요. 자, 삼, 사 미터면 이 정도 돼요. 물 깊이가. 자, 물 깊이가 이 정도예요. 들어가면은 발이 땅에 닿아요, 안 닿아요? 일단 안 닿아요. 자기는 발이 땅에 안 닿아도 수영 잘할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이 강의 너비가 얼마네요? 강의 넓이가 삼십, 삼십 미터예요? 아니요. 일 점 육 킬로미터예요. 일 점 육 킬로미터 수영해서 건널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일 점 육 킬로미터를, 자, 얘들아, 일 점 육 킬로미터 감이 안 잡히지? 설명해 줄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발이 땅이 안 닿는 곳을 수영해서 지나간단 말이야. 저 아파트까지 수영하면은 한 오백 미터 수영하는 거예요. 이거의 세 배를 호수공원을 지나서 저기 노바 음악홀이라고 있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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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까지 수영해서 가야 돼요. 갈 수 있는 사람. 근데 문제가 있어, 현서야. 곡식 거두는 시기에 물이 파도가 세요. 물이 세게 쳐요. 거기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 미터 정도는 재밌겠지만 삼 미터부터 죽을 것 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강을 건너는 것이 불가능해 보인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요단 강을 건너라. 근데 한두 명이 아니야. 몇 명? 이백, 하준이 고마워. 이백만 명. 이백만 명이 어른 수영 잘하는 너희들 중에 지금 한두 명 손 들었잖아. 한두 명은 갈 수 있겠지. 애들은 어쩔 거야? 꼬마들은 어떻게 해? 두 살짜리도 있는데 어떻게 해? 얘네들은. <laughs> 등 뒤 업고 수영해. 근데 너희 집에 애가 다섯 명이야. 그러면 애 다섯을 업고 수영해야 돼. 갈 수 있어 없어? 불가능해 보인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얘들아. 자, 하나님이 방법을 설명하십니다. 이 강을 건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데 강을 건너는데 배를 만들라고 하지 않았어요. 다리를 만들라고 하지 않았어요. 강의 폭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될 정도로 넓은 강을 건너는데 언약궤를 앞세워서 가라라고 말합니다. 자, 언약궤를 앞센다는 것은 어떤 뜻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박스예요. 하나님의 십계명이 담겨있는 박스가 그거를 들고 제사장들이 걸어가요. 지금 다리가 있어요, 없어요? 배가 있어요, 없어요? 물가까지 가까이 간단 말이죠. 그런데 재밌는 거는 성경에서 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일 킬로미터 밖에서 쳐다보라고 해요. 따라오지 말고 잘 보라고. 잘 보라고. 물이 어떻게 되는지 잘 보라고. 사람들이 서서 웅성웅성 되겠지. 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 죽는 거야? 제사장 죽는 거 아니야? 야, 저거 저거 들고 들어간대. 들고 들어간대. 요단 강가까지 가까이 가서 지금 사람들이 긴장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요단강에 제사장들이 발을 딛자마자 성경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발이 닿으려고 하니까 물이 물러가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 얘들아? 너네 세숫대야에다가 물 얕게 떠놓고 후 하면 어떻게 돼? 바닥 보여, 안 보여? 보이지? 바닥이 드러나지? 그런 것처럼 너희 제사장들의 발이 닿으려고 하니까 물이 물러나기 시작했어요. 발을 닿으려고 하니까 물이 물러나기 시작했어요. 발을 닿으려고 하니까 물이 도망가 점점. 우와, 재밌다. 재밌겠지? 목사님이었으면 뭐 뛰었을 거야. 오호 이러면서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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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물이 닿나 안 닿나. 근데 발이 젖어요, 안 젖어요? 안 젖어요. 제사장들의 발이 물이 끊어졌어요. 말씀을 말씀을 앞세워서 가니까 물이 끊어졌어요. 십육 절 시작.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이 목소리 좋은 어린이가 누군가 했더니 이중구 어린이였네요. 자, 고맙습니다. 자, 얘들아, 물이 그쳤다는데 너무 재밌, 설명이 너무 자세하게 돼 있어요. 얘들아, 봐봐. 물이 이쪽에서부터, 자, 이렇게 하자. 이쪽에서부터 물이 이렇게 흘러와. 잘 봐, 잘 봐, 얘들아, 봐. 물이 흘러온단 말이야. 저쪽이 위쪽이야. 이쪽이 아래쪽이야. 물이 이렇게 흘러오지. 이렇게 걸어가니까 물이 끊어지기 시작했지, 그치?
그럼 여기는 어떡할 거야? 이 물들 어떻게 되는 거야? 물이 얼었나? 물이 갑자기 꽁꽁 얼었나? 겨울처럼? 아니, 물이 갈 데가 없잖아. 물이 점점 쌓이지. 그치? 그 물이 어떻게 됐다고 봐봐. 성읍 변두리. 갑자기 물이 일어났대. 물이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 물이 일어났대. 물이 일어나서 한 곳에 쌓이기 시작했어. 이쪽은 어때? 물이 점점 많아져야 돼? 물이 점점 적어져야 돼? 물이 적어지겠지. 물이 끊어졌잖아. 이쪽에 물은 점점 일어나서 저쪽으로 가고 이쪽 물은 끊어져서 점점 점점 수위가 낮아져서 백성 이백만 명이 건널 수 있을 만큼 물이 끊어져 버렸단 말이야. 이백만 명이 한 줄로 갈 수 없잖아. 그치 얘들아? 한 줄로 섰 이백만 명 한 줄로 세면 어떻게 돼? 안 돼, 안 돼. 그거는 뭐 한 사 일 걸릴지도 몰라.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떼를 지어서 애 끌고 수레 끌고 짐 들고 가방 메고 캐리어 메고 막 가고 있는데 그러고 건너도 될 만큼 요단 강물이 완전히 끊어졌는데 목사님은 생각했어. 아, 엄청 질퍽질퍽하겠다. 그치 아니 얘들아? 역시 바, 혹시 바다 가봤니 얘들아? 바다? 자, 예를 들어서 바다에서 이 요단강인데 갑자기 이게 제사장들이 들어갔는데 갑자기 막 물이 끊어졌어. 짜라란. 우와. 근데 그리, 저 그림, 그림 잘 봐. 그래가지고 신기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재밌다 하고 따라가는데 저 바닥을 생각해 보라고. 저 바닥이 어떨까? 성경에 보면 마른 땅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너무너무 재밌어요. 자, 강 속에 물 속에 항상 있었던 그 바닥은 완전 갯벌이지 않겠니 얘들아? 갯벌, 갯벌놀이 가본 사람? 갯벌놀이 가면 새 옷 입고 가면 돼, 안 돼? 예원아, 갯벌놀이 갈 때 그런 옷 입으면 돼, 안 돼? 그렇게 이쁜 사진 찍을 때 입는 옷 말고 막 드레스 입고 막 치마 입고 막 이렇게 부츠 같은 거 신고 가면 갯벌놀이 가면 안 되지? 그치? 왜 안 돼? <laughs> 저렇게 된단 말이야. 버리는 옷을 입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생각해봐. 요단 강물이 없어졌잖아. 물이 없어진 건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바닥이 질퍽질퍽하지 않을까? 으. 그래서 제사장들이 발을 디뎠는데 동일아 말해봐. 응. 그러니까 벗게도 젖을 수도 있겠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근데 너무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 성경 말씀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어디에 섰다고? 마른 땅에 섰대. 어? 잘못 적었나? 한 번 더 적으셨어요. 모든 이스라엘은 어디로 건넜다고? 마른 땅으로 건넜어요. <gasps> 물이 지금 빠진 것도 신기한데 바닥이 다 말랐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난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얘들아, 혹시 젖은 양말 빨리 말리는 법 알고 있니? 태양에다 놓으면 이틀 걸려요. 아, 알고 있구만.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생활 꿀팁 알려줄게, 얘들아. 이 양말을 오늘 꼭 신어야 되는데 양말이 젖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저렇게 하면 돼. 그림처럼. 드라이기에 말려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싱하면 안 말라. 뭐에다 집어넣어야 돼? 비닐봉지 같은 데다 집어넣고 하면은 잘 마르지 않아. 왠 줄 알아? 공기가 안 돌거든. 그래서 비닐봉지 끝을 살짝 잘라야 돼. 공기가 돌면서 나갈 수 있게. 저렇게 하면 금방 말라요. 어제 예안이가 설거지를 도와주다가 손이 다 젖었어. 그래서 예안이가 갑자기 옷을 벗기 시작하더니 드라이기로 힝 하고 있는데 비닐봉지에 넣지 않으면 오래 걸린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저렇게 하니까 금방이라고는 하지만 그렇게 금방이 아니에요. 한 오 분 정도 걸려요. 저렇게 하더라도. 얘들아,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아? 하나님이 요단강 바닥을 바짝 말리셨단 말이야. 그런데 잘 봐요, 얘들아. 물이 갈라지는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지. 언제 또 물이 갈라졌지? 물이 갈라진 적이 또 언제 있었지? 모세. 모세가 홍해를 건널 때도 물이 갈라졌었어요. 그런데 차이점이 있어요. 뭐가 다를까요? 아까 목사님 말, 아, 바닥 색깔이요, 물의 종류요, 막 이런 거 말고 성경의 이야기. 목사님 오늘 말했어요. 아까 전에. 뭐가 달라요? 제이. 어. 그냥 건넜는데 앞에 뭐가 있었지? 어? <laughs> 언약궤. 박수 한번 주세요, 제이한테. 야, 제이가 말했어요. 모세가 모세가 했을 때는 하나님의 파워가 있어가지고 짝대기 막 <laughs> 지팡이 짝대기를 드니까 물이 갈라졌는데, 아, 요단강에서는 뭐가 달라요? 누가 먼저 갔어요? 언약궤, 하나님의 말씀이 든 궤를 든 사람들이 앞서 갔단 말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선생님들한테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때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지만 말, 우리가 말씀에 승리하면서 사는 것은, 삶 속에서 승리하면서 사는 것은 무엇에 따라가야 돼요? 말씀에 따라야 돼요. 뭐에 따라가야 돼요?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을 따르는 방법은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말씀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말씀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어요. 뭐 이런 건 너무 심하다, 얘들아. 아, 지옥 가요. 또 말, 뭐라고? 인생 컷이에요? 네, 말씀에 따르지 않으면 우리는 심각한 손해를 많이 보죠. 얘들아, 혹시 집에서 운전할 때 말이야. 이런 일이 혹시 있지 않니? 자, 너희 집에 운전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운전 옆에서 항상 잔소리하는 사람이 있어. 그치? 그 운전하는 사람이 이제 운전을 시작한단 말이야. 근데 이제 딱딱딱 땡땡땡땡땡땡 누르면은 전방에서 우회전, 우회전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좀 그래. 아니야, 여기서 직진해야 빨리 간다고. 그러면서 눌러. 그럼 옆에 있는 사람이 뭐라 그래? 여보, 글로 가지 말고 내비게이션 말을 잘 들으라고요. 그런데 이 사람은 뭐라 그래? 아니야, 내가 가봤는데 이쪽 길이 더 빨라. 그리고 글로 가면 어떻게 돼? 이쪽 길이 더 빨라, 그쪽 길이 더 느려? 느리지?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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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 당황한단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여기서는 좌회전이야. 그래서 좌회전하면 돼, 안 돼? 내비게이션 우회전 하는데 좌회전하면 돼, 안 돼? 왜 안 돼? 돌아간단 말이야. 돌아간단 말이야. 자, 너희들 양심 고백해봐. 자기 아빠가 내비게이션 말 잘 듣는다. 손 한번 들어봐. 아, 자, 우리 아빠는 내비게이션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다. 손 한번 들어봐. 아, 역시, 역시. 자, 손 내려보세요. 우리 엄마는 내비게이션 말을 잘 듣는다. 손 들어보세요. 우리 엄마는 내비게이션 말을 안 듣는다. 손 들어보세요. 역시 남자들이 말을 안 듣는 걸로 결론이 났어요. 자, 얘들아. <laughs> 엄, 어. <laughs> 그치. 아빠보다는 잘 듣는 게 일반적이죠. 얘들아, 내비게이션 말을 잘 안 들으면 돌아가게 돼요. 왜 내비게이션은 옳을까? 내비게이션은 다 보고 있어요. 얘들아, 하늘에서 위성이란 것을 띄워요. 너희가 핸드폰을 들고 다니거나 차가 움직이면은 그 위치를 잡잖아. 그치 얘들아? 그 위치 어떻게 잡는 줄 알아? 적어도 인공위성 네 개가 너네를 보고 있어. 인공위성 네 개가 너네 위치를 사중으로 추적하고 있어. 적어도. 어, 아니, 너희 핸드폰을 들고 있으면 추적이 되지. 핸드폰을 들고 있으면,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을 볼 때 그걸 따라가는 거야. 위에서 다 보고 있으니까, 동현아 이따 줄게. 위에서 다 보고 있으니까 하나님처럼 너희네를 어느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잘 아는 거지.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왜 길을 다 아는 줄 알아요, 얘들아? 옛날에 다 그 길을 가봤어요, 내비게이션이 이미. 저런 차 길에서 본 적 혹시 없어요? 위에 대포만한 카메라 달린 차 본 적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게 뭐냐 하면 road view, road view 찍는 차야. Road view 찍는 차. 저 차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이렇게 가다가 십 미터 가고 빙, 십 미터 갔다가 빙, 십 미터 갔다가 빙 이렇게 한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모든 우리나라의 길이란 길을 사진을 다 찍어 놓은 거야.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을 따라가야 돼요? 안 따라가야 돼요? 아빠가 앞으로 내비게이션 말 안 들으면 옆에서 잔소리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말 안 들어. 어, 어차피 아빠들 말 안 들으니까 하지마. 속으로 생각해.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얘들아, 우리는 우리가 순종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순종은 누구에 순종해야 돼요? 내비게이션에도 순종해야 되지만 성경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자. 외우자.
일자, 배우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내비게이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잘못된 내비게이션들을 따라갈 때가 많아요. 저런 것들이 우리의 내비게이션인 줄 알고 저런 것들로부터 들은 얘기들을 따라가요. 얘들아, 돈 많으면 행복할까? 멋진 돈 많으면 행복할 수도 있지만 온유야, 돈만으로 행복하진 않아요. 그치? 근데 신기한 거는 사람들은 돈만 많으면 행복한 것처럼 이야기해. 몸이 건강해지고 근육도 많아지고 키도 크면 행복해질까? 그래도 행복할 순 있지만 그것만으로 행복하진 않아요. 멋진 집에 살면 행복할까? 그것만으로 행복해지지 않아요. 하지만 말씀을 따라 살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행복해집니다. 아멘? 네. 그래서 말씀이 여러분들의 내비게이션인 거예요. 오늘 이 부 순서의 말씀 암송 시간, 말씀 암송 게임 할 거예요. 목사님이랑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 따라 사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친구 들어가면서 스티커 주시고요. 남자친구 한 명, 여자친구 한 명. 뒤에 불 좀 꺼주십시오. 우리가 말씀 따라 살지 않은 거를 회개해야 돼요, 얘들아. 우리가 말씀 따라 살지 않은 건 죄고요. 아까 친구들이 말해준 것처럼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죄예요. 또 모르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 느껴요. 지, 같이 불러요. 이 시간 내 맘속이 훤히 보이는 것 같아요. 새까만 죄악이 가득 가득 난 이제 숨길 수가 없어요. 날 위해 십자가 죽으신 예수님 회개합니다. 원죄와 자범죄가 내 맘속에 숨어 있어요. 그게 바로 한번 태어난 나의 실제 모습이지요. 하얗게 하얗게 흰 눈보다 더 깨끗하게 나 되고 싶어. 지금 이 순간 나 여기서 예수님 회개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눈